89년도 작품인데요. 그때 예수 탄생을 그리고 싶었어요. 남하고 그림이 달라야겠다. 그래서 예수 탄생이라 그러면은 마구간에서 동방박사가 나서 축하하고 마구간에서 이랬는데, 저는 그냥 바깥에 꽃 속에서 예수님이 탄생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때 동방박사가 아니고 여기는 세 명의 마리아와 주위에 여자분들이 이렇게 정말 축하를 하죠. 하늘의 영광은 하늘의 찬란한 빛이 꽃처럼 막 피어 있고 땅에도 꽃 가운데 예수님 탄생을 하는 걸 표현했어요. 그래서 이게 그 당시에 독서신문이 아주 유명했는데 독서신문의 표지로 신문 이만의 탑으로 독서신문 표지로 나왔던 작품이거든요.